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그런 자본주의와 배척된다라는 얘기는 되게 이제 좀 무지한 거죠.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건 자연스러운 과정인 겁니다. 이제 우리 한국 사회 아니면 모든 사회가 당면한 문제가 있어요. 근데 항상 자본의 어떤 논리로만 풀 수가 없는 거죠.
네.
이게 자본의 논리로 풀 수 없기 때문에 복지 정책을 하는 거고, 도로를 만드는데 이익이 안 되지만 만드는 건 그게 이제 결국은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공공성이라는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.
네. 네.
그렇죠.
자본주의에도 이제 꼭 이익만 추구하는 축이 있는 게 아니라 이 공공성을 추구하는 축이 있어요. 근데 이제 그 공공성을 지금까지는 그냥 정부가 복지나 시혜적 관점에서 했다라면 민간이 좀 더 적극적으로 기업의 방식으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좀 어떤 기업의 어떤 일자리도 늘리는 방식, 그리고 기업적으로 좀 더 성공하는 방식, 이걸 좀 중간적으로 만든 일종의 정반합의 과정이라고 보거든요. 사회적 경제는.
예.
네.
근데 이제 그것을 위해서 그렇게 이제 자본주의에 반한다 얘기하는 건 아마 이제 자본주의의 발전과 이 자생적으로 이 자본주의가 갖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무지한 게 아닌가라는, 저는 무지에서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런 분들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, 그 정부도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제 일종의 초중고등학교 교과 과정에 어떤 사회적 경제와 관련된 어떤 교육을 하는 이런 부분들을 넣는다라든가, 그리고 이제 그 캠퍼스, 사회적 경제와 관련된 캠퍼스를 만들어서 사회적 경제를 하는 사람들에게 조금 더 그 다음에 어떤 이론적으로 탄탄한 어떤 논리를 전달하는 사회적 경제 캠퍼스를 만든다라든가, 그리고 이제 사회적 경제를 하는 젊은 층에게 어떤 교육을 통해서 사회적 경제를 하는 기업가 정신을 만들어가는 거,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.
네.
인식 개선이라고 하는데, 그런데도 충분하게 이번 계획에 보면 투자를 하겠다, 정부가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라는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.
네.